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오랜만에 옥상에 와서 다육이들 가드닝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꽃이 많이 졌네요. 꽃대를 이제 꽃이 많이 져서 이제 이 잎장이 예뻐지라고 꽃대를 잘라주겠습니다. 이게 봄에는 블루엘프가 아주 빨갛게 물이 들어 잎장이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폭염과 여름 장마, 가을 장마를 지내고 이렇게 색감이 많이 빠졌습니다. 이제 조금씩 들기 시작이네요. 며칠 전엔 또 다육이 나비가 막 왔다 갔다 해서 지난 농약을 한 차례 줬답니다. 이렇게 꽃을 다 따줬어요. 그리고 런뇨니도 꽃이 너무 예뻐서 안 잘라줬더니 그냥 오랫동안 보려고 한 달을 넘게 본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꽃이 지고 피고 지고 피고 이렇게 됐답니다. 꽃 색감이 너무 예쁘죠? 꽃 잘라주기가 너무 아깝네요. 꽃도 잘라줘야지 자꾸 하엽이 져서 이제 이 잎장이 이렇게 되었답니다. 잎장이 탐스럽지가 않네요. 지금은 꽃으로 영양분이 다 뺏겨가지고 얘도 꽃대를 잘라줘야겠어요. 이렇게 똑 따지네요. 이건 또 금방 꽃이 피기 시작이네요. 꽃을 오래 핀 아이만 이렇게 똑 따주겠습니다. 이렇게 얘네도 생장점에서 꽃대가 나왔네요. 다른 애들은 옆에서 나왔는데 얘도 그렇고. 이제 홍공작도 이제 꽃대를 잘라주겠습니다. 꽃대가 너무 굵어가지고 이렇게 꽃대에서 이렇게 잎도 꽃대에 잎이 이렇게 달렸네요. 백봉 꽃대에서 나온 이 꽃대에 달린 이 잎으로 잎꽂이를 하면 백봉의 요 자구들이 많이 나온답니다. 이것도 잎꽂이가 돼서. 그리고 또 이거 홍공작도 꽃도 아직도 필 게 많은데 이렇게 잘랐네요. 런뇨니도 이렇게 꽃이 너무 아깝네요. <laughs> 백봉도 아니 홍공작도 이거 이렇게 띄워서 잎꽂이를 하면 잎꽂이가 잘 된답니다.
좀 봐요. 실외기 위에 있는 아이들. 희성 좀 봐. 이게 지난번에 영상을 찍었는데 못 올렸는데 이게 분질을 하는 모습인지 알았더니 꽃대를 키우는 거랍니다. 작년에도 보고 제가 헷갈려 한답니다. 이렇게 꽃이 많이 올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네요. 펜던스도.